여성의 자궁은 임신과 출산뿐만 아니라 건강을 평가하는 척도라고 할 수가 있죠. 그만큼 여성에게는 제2의 심장이라고 불리면서 관리가 중요한데요. 최근 국내에서는 여성암 중에서도 특히 자궁 내막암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산부인과 전문의 정수영 교수와 함께 자궁 내막암의 원인과 증상 그리고 치료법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오늘 준비된 내용을 좀 함께 하자면 자궁암 중에서도 이 자궁내막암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 자궁암에도 종류가 많은가 봐요.
네. 자궁암이라고 하면은 이제 보통은 이제 우리가 자궁이라고 하는 거는 자궁의 입구라고 하는 자궁 경부가 있고, 그 다음에 자궁 내막, 자궁 안쪽 벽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 자궁 내막에 생기는 자궁 내막암, 자궁 내막, 그리고 이제 그 자궁 벽에 생기는 그런 암들도 있는데요.
네.
우리가 보통적으로 얘기하는 자궁암은, 그러니까 나라에서 검진해주는 그런 자궁암은 자궁경부암을 보통 얘기를 하는 거고, 그리고 또 이제 자궁 내막에 생기는 암은 또 자궁 내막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럼 경부암하고는 좀 다른 거다. 위치상으로 다른 거예요? 아니면 아예 다른 종류의 암이다?
네, 위치상으로 다르기 때문에 치료 방법도 다르고 생기는 원인도 다르고 해서 아예 다른 암으로 보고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자궁이 굉장히 세밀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네요.
네. 네, 맞습니다. 되게 작은 기관이기는 하지만 또 그 안에서도 또 다 세부적으로 또 나뉘어가지고 그래서 네, 다르게 조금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어. 그러면 자궁 내막암이 다른 자궁암들과는 어떻게 다른 건가요?
자궁 내막암은 자궁 내막에 생기는 이제 암인데요.
네.
주로 이제 이 자궁 내막암은 우리가 아직까지 정확한 원인 딱 이런 거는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여러 가지의 그런 그 요인들이 이제 복합적으로 작용을 하면서 이제 암화되는 건데, 예를 우리가 자궁 내막암에는 예를 들면 여성 호르몬, 그러니까 외부에서 들어오는 여성 호르몬과 관련된 것들이 이제 자궁 내막암의 또 주 원인이 될 수가 있고, 또 유전적인 부분도 자궁 내막암은 조금 차지를 하는 부분도 있고요.
음. 네. 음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자궁 내막암이 이제 생기게 이제 만들어주는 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음. 우리가 보통 자궁에 생기는 여러 가지 질환들은 유전적인 요인이 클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자궁 내막암도 역시 그런 거네요.
네.
네, 자궁내막암도 이제 그런 부분을 조금 따라가는 거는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자궁경부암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그거는 이제 우리가 이미 그건 밝혀진 대로 인유두종 바이러스 이런 걸로 인해서 생기는 거라고 돼 있는데, 자궁내막암은 이제 여러 가지 원인들도 있지만 유전적인 부분들도 있기는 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예를 들어 사실 자궁내막암은 대장암, 유방암, 이제 자궁내막암 이런 거와 같이 생기는 그런 경우도 있고요.
음.
그래서 다른 자궁에 생기는 암들 중에서는 이제 유전적인 그런 부분들이 조금 강하게 있기는 합니다.
음. 아, 그렇군요. 유전적인 요인이 다른 자궁암들에 비해서는 조금 크다. 이렇게 봐야 된다.
네.
그러면 연령대에 따라서도 자궁에 생기는 여러 가지 암들 종류를 좀 나눌 수 있을까요?
조금 나눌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자궁 경부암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조금 더 젊은 층에서 조금 더 이제 호발이 된다.
어. 음.
그러니까 다른 암에 비해서 좀 더 젊은 층에서 이제 호발이 된다라고 되어 있고요.
네네. 네.
그래서 한 20대에서 한 40대 정도까지 이제 물론 50대도 발병할 수 있지만 이제 그렇게 이제 발병이 되고, 그래서 국가검진에서도 암 검사를, 자궁경부암 검사를 70세 이상, 그러니까 에서는 빠진 이유가 이게 이제 호발 연령 자체가 조금 낮다 보니까, 그 상대적으로 낮다 보니까 이제 좀 이제 그렇게 되고, 자궁내막암은 원래는 이제 자궁내막암은 한 40대에서 60대 이렇게 호발하는 것으로 되어 있었는데, 이제 요즘 이제 이유는 이제 여러 가지 이유들, 식습관 변화라든지 또 비만 환자의 증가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의해서 조금 이제 연령대층이 조금 내려온 부분들도 있기는 하거든요.
음. 네네. 음. 음. 네네. 아. 네. 음음음.
그래서 예전에는 40대에서 60대 이제 그때가 많다, 자궁내막암은 그때 발병을 많이 한다라고 하기도 했지만, 지금은 이제 젊은 층에서도 조금 나타나는 경향이 조금 높아지고는 있다.
음. 음. 네.
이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럼 우리가 자궁경부암 같은 경우에는 검사를 받잖아요.
네.
필수적으로. 그럼 자궁내막암 검사도 받나요?
자궁내막암은 아직까지는 선별검사가 없기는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자궁경부암은 이제 그 2년마다 한 번씩 그 자궁암 검사를 통해서 미리미리 이제 조기 진단이라든지 이런 게 이제 확인이 되는 게 있는데, 내막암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이제 선별검사가 딱히 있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음. 네. 음. 발병률이 적어서 그런가요? 왜 아직 검사를 안 할까요?
조기 검진을 이제 조기 진단 방법을 이제 저희가 이제 정하고 뭐 이렇게 되는 거는 이제 전 세계적인 연구들이 계속 이제 필요하기는 한 상황인데, 뭐 초음파로 내막을 뭐 자주 체크를 한다 이런다고 해서 알 수 있는 것도 아닌 부분도 있고요.
네.
그래서 아직까지는 자궁경부암은 딱 그 암 검사를 통해서 이 확인이 되는 거가 너무 그 검사의 그 진단율이 높은 게 이제 확인이 됐기 때문에 그걸 사용을 하지만 아직까지는 그런 검사는 아직 확인이 된 거는 없습니다.
바이러스 때문이니까. 네. 그렇구나. 지금 문자창으로 주신 분이 7630님께서 유방암을 겪는 분이 가족 중에 있다면 자궁 내막암을 겪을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진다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이게 맞는 말인가요? 라는 말씀 주셨어요. 유방암이랑도 관련이 있나요?
유방암이랑도 관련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관련이 있냐라고 물어보시면 관련이 있을 수 있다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 이게 딱 정확히 무조건 유방암이 있다 그래서 자궁내막암 이렇게 가는 건 아니고 되게 사실 복합적인 그런 얘기들이 많이 들어가야 되기는 하는데요.
네.
예를 들어서 만약에 유방암 자체가 예를 들어 브라카라고 하는 유전자가 있는데 그 유전자의 변이로 인해서 생긴 거다라고 한다면 이제 그런 부분이 자궁내막암의 발생률을 조금 더 높일 수 있는 이런 것도 있기는 해서 그래서 그런 가능성들은 있을 수는 있다. 이제 이렇게 그렇게 말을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호르몬의 영향을 좀 많이 받는 질환이다.
네. 호르몬의 영향도 많이 많이 받고요.
네.
유방암이 또 여성 호르몬에 의해서 생기는 것도 있기는 하고, 있기는 한데 또 이제 자궁내막암도 여성 호르몬에서 의해서 조금 더 이제 생길 수 있는 그런 것도 있다 보니까 아예 뭐 관련성을 딱 빼거나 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이게 되게 어려운 게 자궁 내막암이라는 게 명확하게 원인이 밝혀진 것도 아니고 굉장히 복합적인 원인으로 인해서 발병이 되다 보니까 확실하게 이게 원인이에요.
네.
확실하게 호르몬 때문이에요. 확실하게 유전 때문이에요. 확실하게 이때 나타나요. 뭐 이런 게 없네요.
맞습니다. 근데 다른 암들도 다들 이제 다 아직 마찬가지기는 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자궁내막암에서도 어쨌건 여성 호르몬이 뭐 많은 부분, 원인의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뭐 유전적인 부분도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까지는 이제 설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출산의 경험이 있는 여성이 출산 경험이 없는 여성보다는 자궁 내막암에 걸릴 확률이 더 적다. 그러니까 출산 경험이 있으면 이 암에 걸릴 확률이 적어진다라는 얘기는 맞는 말인가요?
네.
그것도 맞는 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위험 인자 중에 자궁내막암이 발생하는 위험 인자 중에서 출산력이 없는 경우가 더 발병률이 높다.
네. 음.
그 위험 요인으로 작용을 한다라는 거는 있기는 합니다.
아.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자궁내막암은 여성 호르몬에 의해서 이제 좀 더 발병을 계속 하게 되고 이제 어쨌든 그 자극을 계속 받게 되면 이제 그렇게 되는 건데 생리를 어쨌건 임신 기간 동안에도 생리를 또 안 하게 되는 그런 기간이 있기도 하고 자궁내막이 뭔가 계속 자극을 받는 기간들이 적어지니까, 예, 출산을 한다, 임신 출산을 하면 자궁내막이 자극을 받는 그런 기간이 아무래도 적어지니까 상대적으로 그래서 임신 출산력이 이제 있다, 많다라고 한다, 있다라고 한다면은 자궁내막암이 발생할 확률이 좀 더 낮아진다라는 말은 맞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음. 네. 음. 그렇죠. 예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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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자궁내막암. 지금 얘기를 들으면서 조금 생소한 질병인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증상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어떤 증상을 보이면 자궁내막암에 한번 의심을 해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봐야 될까요?
자궁내막암을 의심을 해볼 수 있는 증상은 부정출혈이 이제 가장 큽니다.
아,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쨌든 자궁내막에 뭔가 안 좋은 질환이 생겼다라고 하면 그쪽에서 나타날 수 있는 증상은 정말 한 90% 이상은 질출혈이거든요. 그래서 왜냐하면 아래쪽으로 이제 왜냐하면 자궁 내막이 생리를 하는 생리 조직들이 만들어 어쨌든 그런 부분들이니까 거기에 뭔가 안 좋은 게 생기면 결국에는 이제 생리처럼 출혈로 나타나게 되는 건데 생리가 아닐 때 부정출혈이 계속 뭔가 보인다거나 아니면은 생리가 끝나고 나서도 이상하게 출혈이 안 멈춘다.
음. 음, 음. 음. 네. 음, 음. 음.
이런 경우에 또 이제 자궁 내막 그런 안 좋은 자궁내막암을 의심을 볼 수 있는 증상이고 또 하나는 우리가 그냥 검진, 질출혈이 또 100명 중에 100명 다 생기는 건 또 아니기 때문에 뭐 검진이라든지 어쨌든 초음파, 저희가 이제 보통 산부인과에서 초음파를 보잖아요.
음. 아. 음, 음. 네네.
그 이제 자궁 초음파를 봤을 때 자궁 내막이 두껍다라든지 아니면 자궁 내막에 뭔가 그 혹처럼 보이는 그런 것들이 보인다라고 한다면 이제 그때는 자궁 내막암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어. 음. 일단 자궁 초음파를 통해서 잡아내는 진단을 하는 그런 질병이고, 그리고 생리가 아닐 때에도 부정출혈이 발생한다면 이건 의심해 볼 필요가 있다.
네.
통증은 없나요?
통증은 사실 크게 딱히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보통 처음으로 나타내는 증상이 정말 질출혈이 제일 커서 통증이 나타나기 전에 이미 질출혈이 조금씩 나타나기 시작을 하고요. 만약에 통증이 나타났다라고 한다면 생각해보니까 부정출혈이 조금 먼저 있었네. 아마 그렇게 생각을 하시게 될 수 있고, 통증이 나타나는 경우가 된다라고 한다면 이미 그때는 이제 조금 그 암의 사이즈가 조금 더 커졌다든지 이제 약간 이제 전이라든지 이런 것들까지 생각을 해볼 수는 있겠습니다.
평소에도 생리 주기가 좀 불규칙하다 하는 분들은 알아채기가 쉽지 않겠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생리가 조금 불규칙하다라고 하면 이게 생리인지 이제 이렇게 조금 걱정하실 수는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생리 주기가 너무 불규칙하다라고 한다면 생리 주기가 2달 이상으로 이제 그렇게 계속 된다라고 한다면 산부인과 검진은 한번 받아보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왜냐하면 불규칙한 이유가 만약에 확실히 뭐 때문이다라는 거를 안다면 이제 그거를 어떻게든 좀 조절을 해서 우리가 부정출혈에 이제 그런 것들을 조금 확인을 하고 해볼 수 있지만, 그걸 만약에 그냥 계속 둔다면 이제 알 수 없는 상황이 생기고, 또 생리를 만약에 너무 오랫동안 안 한다, 3개월 이상 안 한다라고 하면 또 그걸로도 자궁 내막이 계속 자극을 받아서 자궁 내막에 또 안 좋은 암이란 이런 것들이 자궁 내막암이 또 생길 수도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생리 주기도 너무 불규칙하다 또는 무월경, 생리를 안 하는 기간이 너무 길다라고 하면 그때도 한번은 확인을 해보긴 해야 합니다.
지금 문자창으로 질문 주신 분 좀 걱정이 크실 것 같아요. 0257님께서 얼마 전에 병원에 갔는데 자궁내막염, 자궁내막증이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네.
이게 나중에 암으로 변할 수도 있나요? 라는 말씀 주셨어요.
우선은 진단을 뭔가라도 받으시면 사실 걱정은 많으실 것 같아요. 이제 자궁 내막염은 이제 자궁 내막에 생긴 염증인 거고, 자궁 내막염이 이제 암으로 가는 경우는 사실 흔치는 않기는 합니다. 그리고 자궁 내막증이라고 진단을 만약에 받으셨다면 요거는 또 조금 이게 자궁 내막암이랑은 또 살짝 다른 질환인데요.
네.
이름이 비슷하니까 조금 걱정을 하실 수 있는데, 자궁내막증은 자궁내막 세포가 원래 자궁내막 안에만 있어야 하는 거거든요.
네네.
근데 자궁내막 다른 곳으로, 자궁내막이 아닌 다른 곳으로 그 세포가 떨어져 나가서 거기에 이제 뭔가 난소 혹이라든지 이런 거를 만들어내면 그걸 자궁내막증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 자궁내막증은 자궁내막암이랑은 좀 아예 다른 좀 질환이고, 자궁내막증이 자궁내막암으로 이환되는 경우도 이렇게 그거는 이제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라 자궁내막 암까지 걱정을 하시는 거는 조금 그 걱정을 좀 덜어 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자궁 내막 세포가 자궁이 아닌 다른 곳으로 가서 난소 혹을 이것도 굉장히 심각해 보이는데요?
자궁내막증은 이제 요건 이제 또 조금 다른 얘기인데 그 세포가 이제 다른 곳으로 가게 되면 이제 그 부위에서 이제 우리가 혹이라든지 이런 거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요. 주로 그 혹이 만들어지는 곳이 난소여서 난소에 이제 혹이 보이고 그게 자궁내막증이 의심이 된다. 그렇게 진단을 받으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이제 이 자궁내막증은 자궁내막증에 대한 치료는 이게 완전히 다르거든요. 얘는 이제 암은 아닌데 증상이 이제 뭐 생리통이 되게 심하다거나, 골반통이 심하다거나, 아니면 이제 성교통이 심하다고, 어쨌든 통증과 관련된 그런 증상들이 이제 심하고, 내막증은 없어지는 혹은 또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에 대한 뭐 수술적 치료라든지 호르몬 치료라든지 이런 거를 이제 해야 되고, 자궁내막증은 오히려 자궁내막암보다는 난소암이랑 조금 연관이 이제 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자궁내막증은 이제 만약에 발견이 된다 그러면 이제 그 발견 시점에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치료를 해야 될지, 뭐 수술을 해, 이제 그거는 이제 그때 그 상황에 맞춰서 이제 해야 되는 질환입니다.
그렇군요. 어쨌든 난소 쪽이랑 관련이 있는 거다. 좀 더 면밀히 검사해봐야 된다라는 거.
네. 네.
앞서 그런 얘기 해주셨어요, 교수님. 자궁 내막암과 관련해서는 우리가 실제로 검사를 하고 있지는 않다라고 하셨는데 우리가 자궁 경부암 검사는 2년에 한 번씩 쭉 받고 있잖아요.
네.
근데 자궁 초음파를 봐야지 자궁 내막암은 발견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셔서 혹시 자궁 초음파는 내가 추가를 해서 봐야 되는 거니까 자궁 경부암 검사를 통해서 자궁 내막암을 발견할 수는 없습니까?
네. 네. 그거는 발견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자궁 경부암 검사를 하는 그 채취하는 부분이 자궁 입구까지만 저희가 할 수가 있고 자궁 안쪽으로 들어가서 하는 검사는 아니기 때문에 이 검사는 자궁 경부에 있는 세포만 볼 수가 있는 거라서요.
네.
그래서 자궁암 검사 2년마다 하는 거는 정말 자궁 경부 쪽만 보는 거고 자궁 안쪽을 확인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초음파를 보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그렇군요. 자, 그러면 이제 치료법을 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되나요? 자궁 내막암.
자궁내막암은 주로 이제 아까 제가 질출혈로 이제 발견이 된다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정말 어떻게 보면 암이 생긴 건 정말 안 좋은 일인데 또 정말 착하다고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조금 그런 게 생기면 바로 출혈이 나오니까 자궁내막암은 초기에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네, 그래서 대부분은 자궁내막암은 1기, 1기 초기나 1기 말, 정말 조금 더 간다 그러면 2기까지는 할 수 있지만 어쨌건 1기에서 확인이 많이 되는 경우가 정말 많아서 그래서 자궁내막암은 어쨌든 안 좋은 질환이긴 하지만 좀 그래도 질환 증상을 빨리 보여주니까 그래도 다행히 우리가 빨리 치료를 할 수가 있다. 이제 이렇게 조금 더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요. 1기는 이제 초기로 가면 자궁내막, 그러니까 초기에서는 수술로 보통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자궁을 이제 보존을 해야 되는 경우에는 이제 내막만 긁어내고 우리가 미레나 같은 시술을 하면서 조금 볼 수가 있고요. 아니면은 이제 그러니까 임신 계획이 추후 없는 분들은 자궁내막암에 대한 표준 치료는 자궁을 떼고, 그다음에 난소, 자궁을 떼고, 그다음에 양쪽 난소는 이제 그 상황에 따라서, 예전에는 다 같이 떼는 게 이제 원래 맞았는데 요즘은 이제 그거 이제 상황에 따라서 그때그때 결정을 하게 되고요.
적출. 네. 네.
이제 기수가 올라가면 수술을 하고 난 이후에 방사선 치료를 할 수도 있고 항암 치료를 할 수도 있고, 그 면역 치료를 할 수도 있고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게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적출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는 이게 재발이나 전이 자체도 좀 될 수 있는 암이다라고 봐야 되는 건가요?
암은 이제 항상 이제 치료를 하고 나서도 재발이나 전이 가능성을 이제 당연히 생각을 하게 되는데 1기인 경우는 사실은 그렇게 재발이나 전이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는 않기는 한데 우리가 이제 암이라고 하면 그 안에서 또 암의 또 그 안에서 이 암의 세포로 인해서 종류들이 좀 여러 개 나뉘기는 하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 세포들이 어떤 종류냐에 따라서 재발을 많이 빨리 할 수도 있고, 재발을 안 할 수, 거의 안 하고 그냥 5년 괜찮아서 완치, 이렇게 완치율이 높은, 이렇게 갈 수도 있는데요. 사실 자궁내막암 어떤 암이든 마찬가지지만 병기가 1기, 2기, 3기, 4기로 나뉘는 그 병기가 초기일수록 재발률은 많이 감소해서 자궁내막암 1기 같은 경우는 완치율이 1기는 95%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네, 많이 높습니다.
굉장히 높네요.
그래서 그렇게 되고, 4기는 아무래도 말기이니까 이제 어쨌든 암 말기는 이제 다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암 4기로 가게 되면 이제 20에서 40%, 많게는 이제 60%까지 이제 체크가 되는데, 그래서 이게 병기에 따라서 이제 재발률이라든지 이제 이런 게 조금 달라집니다.
그렇군요.
임신, 출산도 괜찮은 거죠? 자궁 내막암을 겪었어도 완치가 됐다면.
그럼요.
음.
그럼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아까 잠깐 정말 치료법에 대해서 잠깐 얘기가 나왔는데 임신을 해야 되는 분들은 자궁을 떼면 절대 안 되니까 우리가 웬만하면 안쪽 이제 내막을 긁어내고 그다음에 고용량 호르몬 치료를 합니다.
음. 음. 음.
그게 뭐 먹는 약을 쓰든 루프를 쓰든 그러니까 미레나라고 하는 뭐 루프를 뭐든 어쨌건 이제 그렇게 이제 하게 되고, 그러고 난 다음에는 이제 몇 년 동안 이제 괜찮았다라고 하면 임신 출산 다 가능하고 나중에 뭐 태아한테 영향을 주거나 이런 것도 전혀 없어서 치료를 잘 받으시고 난 다음에 임신하시는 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아. 음. 음. 아. 그렇군요.
네.
자, 오늘 자세한 이야기 나눠봤고요. 오랜만에 이렇게 연결돼서 교수님 얼굴 떠올리면서 아주 흐뭇하게 방송 함께했습니다. <laughs> 오늘 감사합니다.
<laughs>
식사 아직 안 하셨죠?
네, 아직 안 했습니다.
네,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네.
<laughs> 네, 오늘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